네. 스팅이 형, 관객분들이 마지막 곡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할까요?
마지막 곡이 안 된다고?
그러니까 마지막 곡 하면 안 된다고, 그러니까 끝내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혹시 어떻게 할까요?
끝내지 말지 뭐 오늘. 멤버들을 위해서 같이 호흡하고 노래하고 응원하는 그런 무대 구성을 한번.
침낭 가지고 오셨나요?
좋습니다.
침낭.
네. <laughs> 좋습니다. 그러면 우선은 우리 서울 콘서트 이제 마지막 날인데 마친 소감 한 말씀 포르테나부터 한번 들려주세요.
오늘 우리 막내 형부터.
오, 막내.
맞네. 맞아. 맞아, 맞아. <laughs> 처음 해본다, 나 진짜. 말 시키지 말라 그래.
형 처음 떨려해.
자꾸 말 시키네. 처음 하기도. 아니야, 할게. 먼저 진짜 정말 감사해야 될 우리 매직 오케스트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합니다, 진짜. 좋아합니다. 그리고 좋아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이 서울의 마지막 날입니다. 또 지방 공연도 있어요. <laughs> 오실 거죠? 오케이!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.
네, 오늘 정말 또 불태웠습니다. <laughs> 어저께 이어서 또 불태웠는데 정말 이렇게 또 3일 내내 열띤 환호해주시고 이렇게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주 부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진짜 목 터져라 어제에 이어서 첫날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까지 진짜 목 터져라 불렀는데 저희가 목 터져라 부른 만큼 환호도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서울을 시작으로 이제 전국을 돌 텐데 저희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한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. 늘 그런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은 저희가 이 자리에 설 명분이 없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계셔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저희도 아름다운 추억 또 하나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희 이제 전국 투어 콘서트 시작한 만큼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끝까지 저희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무대, 감동적인 음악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